오늘도 반갑습니다. 이민간 귤입니다. 오늘은 신바시역에 나와 있는데요. 일본의 대표적인 회사원들의 동네 중 한 곳입니다. 일본의 뉴스 같은 데서도 이 광장에서 직장인들의 인터뷰를 자주 하곤 합니다. 오늘 가볼 곳은 회사원들의 밥집인데요. 바로 부타다이가쿠라고 하는 일본식 돼지고기 덮밥집입니다. 부타가 돼지, 다이가쿠가 대학이라는 뜻인데요. 직역하면 돼지대학이 되겠네요. 오늘 가볼 돼지대학 신바시 교사는 리뷰가 1452개로 많은 편임에도 불구하고 평점은 4점대가 넘어가는 평판이 좋은 집입니다. 직장인들의 까다로운 입맛을 돼지덮밥 한 메뉴로 만족시켜주는 집인데요. 이 돼지대학은 신바시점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지 않고 신바시 교사 이렇게 쓰는 게 아주 재미있었습니다. 신바시역은 도쿄역에서 4분, 시부야역에서는 13분 정도 소요되는 접근성이 아주 좋은 역인데요. 일본 관동지방에서 7번째로 유동인구가 많은 역이라고 하네요. 돼지대학 신바시 교사는 역에서 내리자마자 보이는 이 뉴 신바시 비루 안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 빌딩은 1969년 준공이 시작된 꽤나 오래된 빌딩입니다. 빌딩 내부는 직장인들이 끼니를 해결할 수 있는 밥집들이 여럿 입점해 있습니다. 그 중에는 한국 음식점도 당당히 자리를 잡고 있네요. 오래된 빌딩인 만큼 뭔가 레트로한 분위기가 흘러넘치는데요. 밥집 몇 군데 외에는 상권이 죽었는지 대부분 폐업한 모습입니다. 돼지대학도 뉴 신바시 빌딩의 인기 있는 밥집 중 한 곳인데요. 분비는 점심시간대를 피해서 저녁 8시에 가까운 시간에 가게에 왔는데 만석이었습니다. 들어가자마자 이런 자판기가 있는데 자판기에서 식권을 뽑아 카운터석에 앉으면 점원에게 전달하는 방식이었습니다. 현금만 사용할 수 있는 자판기였습니다. 자판기의 위쪽에는 사이즈별 돼지덮밥과 아래쪽에는 반숙 계란이나 장국 등 토핑을 추가할 수 있는 구성이었습니다. 사이즈가 이렇게 다양하게 준비되어 있는데 굉장히 큰 특대 사이즈도 있었습니다. 특대 사이즈에도 종류가 있어서 대학원, 석사, 박사 이렇게 있는데 다 정복하면 이런 수료증도 발급해준다고 합니다. 저는 라지 사이즈 돼지덮밥, 옥돔은 미디엄 사이즈 돼지덮밥에 반숙 계란과 장국을 추가하였습니다. 물에는 이렇게 레몬이 들어가 있는데 돼지덮밥을 먹다가 마셔주면 입이 개운해지는 느낌이 들어서 좋았습니다. 테이블 세팅은 시치미와 후추가 배치되어 있고 이런저런 광고가 덕지덕지 붙어 있는데 조금 산만한 느낌이 뭔가 정감이 가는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여기는 직화로 돼지고기를 굽기 때문에 불향 나는 그런 돼지고기를 즐기실 수 있습니다.
저의 라지 사이즈 돼지덮밥이 나왔습니다. 직화로 구워져서 돼지고기의 지방과 단백질, 양념이 불에 살짝 닿아 그슬린 비주얼이 아주 침샘을 저격합니다. 돼지대학이 자랑하는 특제 양념이 고기에 잘 코팅되어서 영롱한 빛깔을 자랑합니다. 고기 위에는 데친 유채나물이 조금 올라가는데 특유의 맛이나 향이 거의 없었고 고기와 밥만 먹는다는 죄책감을 살짝 덜어내주는 역할만 하는 것 같았습니다. 돼지고기는 삼겹살 부위인데 딱 냉동 삼겹살 정도의 두께라 적당히 씹는 맛이 좋았고 양념이 잘 배어 있어서 간도 딱 좋았습니다. 밥에도 양념이 잘 스며들어 있는데 양념과 밥의 궁합이 너무 좋아서 이 양념만으로 밥 한 공기가 쌉 가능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옥돔의 미디엄 사이즈 돼지덮밥과 장국과 반숙 계란도 나왔습니다. 돼지대학의 달콤 짭짜름한 양념과 계란 노른자의 고소함이 굉장히 궁합이 좋았다고 합니다. 옥돔과 달리 저는 계란의 고소함보다는 매콤한 게 당겨서 시치미를 솔솔 뿌려서 먹었는데 역시 한국인답게 매운맛이 살짝 가미가 되니 식욕이 더욱 폭발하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여기 돼지대학은 직화로 고기를 굽지만 정장을 많이 입는 직장인들을 고려했는지 환기가 잘 돼서 냄새는 거의 옷에 배지 않아서 좋았습니다. 따끈한 밥에 돼지대학의 양념과 직화로 잘 구워진 돼지고기의 조합이 굉장히 좋습니다. 먹다 보니 쌈장과 풋고추가 생각이 나서 대신에 시치미를 잔뜩 뿌려서 먹었습니다. 오늘도 가뿐하게 완식했습니다. 역시 뱃속에 밥과 고기가 들어가니 포만감이 아주 만족스러웠습니다. 회사원들의 동네답게 신바시역 근처 골목에는 술집들이 정말 빼곡하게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렇게 일본 느낌이 진하게 배어있는 골목골목을 돌아다니며 술 한잔 하는 것도 정말 재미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이 나쁘지 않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